안녕하세요. 건축 현장에서 쌓인 노하우를 공유하고 생활에 적용하는 방법까지 알려주는 햅방의 윤권중 건축팀장입니다. 간단하고 쉽게 일상생활에서 유효하게 쓸 팁들을 알아가는 시간을 가지려고 이 자리에 처음 나왔는데요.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간단하게 해비타트 소개를 살짝 드리고 가겠습니다. 해비타트는 전 세계 80개국에서 주거복지 분야를 전문으로 활동하고 있는 국제 비영리단체입니다. 1976년부터 전 세계 2,900만 명이 넘는 수혜자들에게 안락한 주거 환경을 제공했고, 한국에는 1994년부터 시작되어서 올해 26년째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해비타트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요즘 주변에서 많이 쓰이는 충전용 전동 드릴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전동 드릴은 keyless 척이라는 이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속도 조절할 수 있는 링이 있고요. 그 다음에 단변속 레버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동작 스위치로 이루어져 있고, 그 앞에 보이시면 LED 라이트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 부분에 배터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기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keyless 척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그냥 척이라고 하는데요. 이 드릴처럼 척이 있는 것도 있고 척이 없는 드릴도 있습니다. 다양하게 존재는 하지만 이 keyless 척이 있으므로 여러분들이 다양한 비트 여러 개를 혼합해 가서 사용하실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그래서 시계 방향으로 반대 방향으로 돌려주면 비트를 뺄 수 있고요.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시게 되면 락이 잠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 비트가 잘 고정이 되었는지 안 되었는지는 회전을 시켜 줌으로써 회전할 때 흔들림이 없는지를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속도 조절 링인데요. 이 번호의 의미는 회전하면서 힘을 좀 더 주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피스가 짧은 것을 사용하실 때는 적은 값을 주셔야 되고, 이처럼 이렇게 긴 피스를 사용하실 때에는 좀 더 큰 숫자를 활용을 하셔야 됩니다. 이 안에 있는 기어가 어느 정도 저항을 받게 되면, 힘을 받게 되면 한계에 도달하면 클러치가 뒤로 빠지면서 멈추는 역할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부재가 상하지 않게끔 하기 위한 기능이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길이의 피스를 살짝 고정을 해 볼게요. 우선 1의 숫자를 맞춰 놓고 고정했을 때 드릴이 좀 더 들어가는 것들을 유심히 보시게 되면 자, 이게 보시면은 지금 현재 더 이상 안 들어가죠. 그래서 지금은 이 피스가 이 부재에 고정을 시키기 위한 값이 부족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3 정도 보고 다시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자, 저항을 받으니까 더 이상 들어가지 않는 부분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 단변속 레바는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때 다른 기능보다 회전력을 가속화 시켜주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1단과 2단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1단의 속력과 2단의 속력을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 만약에 같은 힘을 주고 돌렸을 때 2단으로 넣었을 때는 회전력이 증가합니다. 다시 2단으로 했을 때는 속도가 떨어지는 걸 볼 수 있겠는데요. 타공을 할 때 이렇게 뭐 구멍을 선반에 낸다거나 아니면 벽에 구멍을 낼 때 회전력이 더 필요하다고 느껴졌을 때는 이 단변속 레버를 가지고 조절할 수도 있죠. 요 옆에 보시면 요 동작 스위치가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스위치를 누르게 되면 정방향으로 저희가 볼트나 아니면 나사를 조일 수 있도록 되어 있고, 반대편에 이 지금 검지로 누르게 되면 볼트를 나사나 이런 것들을 풀 수 있는 기능입니다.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게만 중립에 놓으시게 되면 동작 스위치가 이 트리거가 움직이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게 트리거 부분인데요. 손잡이를 눌러주시면 가속이 되고 움직이게 되는데, 처음에 초보자들이 제일 많이 실수하는 게 과한 힘을 주다 보니까 내가 조이려고 하는 그 나사와 힘이 균형이 잘 잡히지 않다 보니까 처음에 과한 힘을 주다 보면 얘가 처음에 많은 힘을 받아서 큰 회전을 합니다. 제가 한번 살짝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피스 앞머리가 다 뭉그러져서 사용할 수 없는 경험도 하셨을 텐데, 처음에 천천히 돌리는 이 연습을 해줌으로써 여러분들이 좀 자유롭게 적응이 되었을 때 많은 회전력으로 필요할 때 힘을 가해 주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배터리 부분은 이 앞에 있는 이 레버를 당겨주고 뒤로 빼주게 되면 탈부착이 가능하고요. 결속할 때는 그냥 눌러주시고 하기만 하면 됩니다. 여기에 이 제품은 이 뒤에 충전에 대한 표시가 여기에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완충이 되어 있는지 아니면 충전을 해야 되는지. 그래서 이게 지금 현재는 배터리가 3개가 완충되어 있다는 걸로 보여지니까 충전은 따로 할 필요 없겠죠. 강한 힘이라든가 오랜 작업이 필요한 분들에게는 용량이 좀 큰 거를 구입해서 사용하시는 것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여분 비트를 고정할 수 있는 여분 키트인데요. 이런 기능은 참 잘 만든 것 같아요. 하나의 비트만 가지고 있다가 여분 비트가 없어서 뭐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분도 있는데, 다른 여분 비트가 있으면 어쩔 땐 볼링 할 수 있는 부분 비트를 갖고 있다가 나사를 박을 수 있는 비트를 교환할 때 부담 없이 어디서 찾지 않고 바로바로 그 자리에서 빼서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든 키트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인 청바지 허리에 걸 수 있는 이런 기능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내용을 토대로 다음 시간엔 전동 드릴에 사용하는 나사못, 즉 스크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며 2회를 기다려 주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해비타트 윤건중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